아,
20.7초. 이거를
그대는 운명을 믿소. 운명적 만남이란 말이 있지. 난 그댈 만나러 여기까지 온 것 같소. 그렇지만 난 남편이랑 애들이
또 뭘 보고 온 거야 또.
상식에 사로잡히지 마.
진짜 넌 언제나 상식을 뛰어넘는 행동만 하는구나 너는.
이거 몰라요?
뭔데 그게?
이거 짱구 그 트럭남 몰라요? 상관없어. 이거 몰라요?
상관없어. 자, 어쨌든 오늘 스피드런입니다.
해?
이거 뭐 바꾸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이거를 20.7초에 했다고?
네. 준비 준비 빨리 빨리 빨리.
야, 이거 휠 써도 되는 거지?
준비할 것도 없어. 있어도 되고.
아, 휠을 어차피 써서 복사를 한다 그랬구나.
그치.
일단 맛보기 한번 해볼게요. 버튼 누르면 바로 시작이야?
오케이.
아니, 버튼 누르면 바로 시작이냐고 물어봤는데 오케이는 뭐야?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, 자 간다.
오케이. 어? 안 되는데? <laughs> 아, 버그!
뭔 버그야. 뒤에서 뒤틀린 나무 버튼이 눌리는 소리가 들렸구만.
아, 대단한데 그걸 들었어?
아, 자 다시 간다.
Let's go, let's go, man! 오케이, 오케이, 맨!
아, 저기요!
<laughs> 아, 뭐예요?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안 된 것 같으니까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내가 눌러준 거예요, 친절하게.
<laughs> 블럭 이제 2개 설치해라. 2개.
아, 그러니까 이게 스타트 부스터가 좀 잘 안 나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좀 제대로 나가려고 이게 따다다다 그때 복사를 해야지.
아, 다시 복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.
오케이, 오케이, 빨리 빨리 시작!
간다.
시작! <laughs> 아, 왜 죽여요, 사람을!
아니 왜 리셋을 아니 왜 인벤 클리어를 쳐요?
<laughs> 아니, 손에 든 게 많아 보여서 무거워 보이니까 내가 친절하게 이렇게 빼준 거지.
양털이라 안 무거워요.
아니, 그래도 손에 뭐 들고 있으면 무겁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배려를 한 거죠, 배려를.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이 사람을 이게요?
지금 빨리 시작해 그냥.
아이. 야, 나 때문에 연습했다, 연습했어. 제대로 하네, 나 때문에.
아이씨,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? 이걸 20초에 했다고 이거를? 어떻게 20초에 했대? 야, 넌 몇 초 했냐?
몰라.
몰라? 네가 모르면 어떡해. 네가 모르면 누가 알아?
안 끝나는데? 아, 뭐야, 밑에 줄 반대.
뭐 치셨죠? 파크모가 실수를 안 했으면 저보다 훨씬 잘했어요. 그거 알아요?
아, 그래?
네.
몇 초 나왔길래 실수를 안 했으면 훨씬 잘했대?
제가 마우스 휠이 에바세바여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까요?
예, 한번 보여주세요.
자 보여드릴게요. 0초
리셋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간다.
응? 오, 빠른데? 30.1?
야, 나 내 영상에서 42초 했는데.
아, 그래?
좋아, 10초 단축 좋았어.
야, 기가 막히네.
너해? 빨리 해!
아, 기다려. 감탄 중이잖아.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해?
아, 운터 따위가 감탄을 받을 실력이 돼요?
그럼요, 그럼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 확실히 잘 먹는데?
잠깐만. 여기?
이 에임도 중요하거든요. 아, 에임이 제일 중요해.
어이씨, 반대로 된대? 잠깐만. 회색, 검은색, 회색, 분홍색.
Retire입니다! Retire 되잖아. 이거 맞잖아. 이거 맞잖아. 기록을 세워야지, 기록을.
아니, 인정을 하긴 하는데 제 기록 깨는 것도 되잖아요.
아, 그런가?
제 기록이 방금 59초가 나왔는데.
<laughs> 아, 맞네. 나 파크모 빠른 줄 알았네.
<laughs> 야, 아, 진짜.
아, 빨리.
아, 뭔 소리야 이거. 아유,
32.4! 좋습니다.
32.4?
네.
야, 20초는 못하겠는데? 이거 어떻게 20초를 했지 얘는?
20초 7 할 수 있죠?
몇 번 기회 줄 건데요?
5번.
5번? 지금부터?
네.
오케이, 다 간다이.
오케이.
잘 봐라이. 첫 번째 0.
첫 번째 0.
아, 귀 아파 씨.
겁나 힘들어 씨. 아.
아이씨. 몇 초였냐 방금? 31.4였냐? 자, 두 번째 아스이로.
에?
왜요?
에?
뭐야?
아, 왜요?
아, 두 번째 시로.
에?
어.
아니 근데 잘못했잖아요.
뭘 잘못해요?
아닌가?
방금 31.4초 했잖아요.
그랬어요?
안 보냐 너는?
저 박수 치느라 못 봤는데.
어디다가 박수를 쳤냐고.
뭐냐, 너무 세게 쳤어 박수를. 너무 아파.
아유, 멍청한 놈 씨. 두 번째 아스이로.
도제시로.
아이!
우와!
야,
아, 파크모님 뭐 하시는 거예요? 얘 불가 없잖아 지금. 뭐야 이거? 아니,
니 때문에 하다가 잘못 눌러서 부셨잖아 저 원본.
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
야, 그래도 설치했으면 이 30초는 찍었어 그래도.
해 빨리 세 번째 시도.
마지막 시도하고 갈래. <laughs> 간다.
오케이.
뭐냐고. 아, 비켜. 뭔데? 아, 나 환장하겠네 이씨.
에이, 겁나 못하네. 안 끝났잖아요. 안 끝났잖아요.
아, 왜 뚫어놓냐고 저기를. 니 명치에 빵 뚫어볼까 그냥.
<laughs> 아니 친구야 되게 할 소리예요. 아 어이가 없네.
아, 됐어. 28.8 찍은 걸로 만족할 거라. 씨, 때려쳐 그냥.
안녕.
아유 씨.